1, 2, 3, let's go! 피카츄로 뭐하고 놀까? 피카츄는 귀엽고 활발한 포켓몬으로 다양한 활동을 즐기는 것을 좋아합니다. 피카츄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몇 가지 아이디어입니다. 1번 공놀이. 피카츄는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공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좋아하는 공을 가져와서 피카츄와 함께 던져보세요.
야, 피카츄 잘 잡아.
2번 산책. 피카츄는 매우 호기심이 많아서 산책을 즐깁니다. 새로운 장소를 탐험하거나 새로운 냄새를 맡아볼 수 있는 곳으로 피카츄와 함께 산책 떠나보세요. 자, 그럼 let's go! 아, 피카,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. 사람 말이 절로 나온다. 내 인생 피카츄. 3번 트릭 트레이닝. 피카츄는 매우 똑똑하고 학습 능력이 높기 때문에 트릭 트레이닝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
짖어. 아니, 너가 짖으면 어떡해.
4번 놀이터에서 놀기. 피카츄는 다른 포켓몬과 친구 아무튼 놀이터에 가서 다른 포켓몬들과 놀면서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보세요.
피카츄 재밌어? 아니, 피카츄 재밌어? 더 밀어줄까?
피카 피카.
알겠어.
피카 피카 피카.
시야! 잠만, 어디 갔냐? 피카츄 놀이터에서 노니까 재밌지?
피카 피카.
5번 마사지. 피카츄는 마사지를 받으면 즐거워합니다. 부드러운 손길로 피카츄를 마사지해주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욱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. 이상 피카츄 놀아주기 끝.